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소망이에요. <laughs> 네, 여러분, 예, 제 오늘은 가야금을 할 거예요. 근데 여러분 너무 반가워요. 오래간만이죠? 네. 네, 여러분, 제가, 어? 여기 옆에다 부채를 놨어요. 여기 뭐라고 써있냐면요. 오늘도 어김없이 예쁘구나. 제가 이거 안 치운 이유는요. 아, 여러분들은 항상 어김없이 예쁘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걸 안 치웠어요. 여러분들은 항상 눈, 코, 입, 마음이 항상 어김없이 예쁘고 밝고 아름다우시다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아시겠죠? 그리고 어, 어, 제가 오늘 할 거는 변형 아리랑이에요. 네. 음, 변형 아리랑인데 이게 좀 들어보신 분들도 있고 이게 어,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. 동영상 잘 봐주세요. 네. 감사합니다.